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시월 이십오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나를 떠나갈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매 그 사람이 그를 치되 상하도록 친지라. 선지자가 가서 수건으로 자기의 눈을 가리어 변장하고 길가에서 왕을 기다리다가 왕이 지나갈 때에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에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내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였거늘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 알아본지라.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주님께서 주신 소중하고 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 말씀 앞으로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열왕기상 이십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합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객관적으로 열세였던 아람과의 싸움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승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이기게 하신 큰 승리였음에도 불구하고 승리 후에 우쭐해진 아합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벤하닷과 조약을 맺고 벤하닷을 풀어 주었습니다.
이때 선지자의 무리 중에서 한 선지자가 등장하는데 이는 앞서 나왔던 선지자와는 다른 사람입니다. 그는 함께 선지자로 훈련을 받고 있는 친구에게 여호와께서 자기를 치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여기서 치다라는 말은 장난치듯 가볍게 때리는 것이 아니라 전쟁에서 상대방을 공격하여 죽일 때 사용하는 단어로 심각한 폭행을 가하라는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누군가 우리에게 하나님이 자신을 폭행하라고 하셨다면 우리는 그 말을 순순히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 친구 선지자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폭행하라고 했다는 선지자의 말을 이상하게 여겨서 그 선지자를 때리지 않았습니다. 친구로서 그의 행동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분명한 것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나를 떠나갈 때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이 친구 선지자의 죽음은 십삼 장에 기록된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의 죽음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두 사람의 죽음은 어떤 의미에서는 조금 과하다고 생각될지 모르지만 열왕기상을 읽는 독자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줍니까? 불순종의 대가가 죽음이라는 메시지를 줍니다. 한 선지자는 다시 다른 친구에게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친구 선지자의 죽음을 본 두 번째 친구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를 칩니다. 그를 폭행해 부상을 입게 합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맞은 한 선지자가 수건으로 눈을 가리고 변장해서 길가에서 아합왕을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는 일부러 부상을 입은 것처럼 변장한 것이 아니라 두 번째 친구로부터 맞아서 실제로 부상을 입은 것입니다. 그렇기에 아합은 길거리에서 붕대를 감은 이 선지자를 보고 전쟁에서 부상당한 병사로 여겼던 것입니다. 붕대를 감은 선지자는 가상의 이야기를 아합에게 전하는데 자신이 전쟁에서 포로 한 명을 지키라는 명령을 받았는데 자신이 그 포로를 놓쳐버렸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아합은 그가 맡은 임무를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그 선지자는 자신의 눈을 가리고 있던 그 붕대를 벗고 자신의 정체를 드러냅니다. 선지자는 자신의 이야기 속에 그 사람이 바로 아합이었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벤하닷을 죽이라고 하셨는데 자기 마음대로 벤하닷을 살려준 아합의 불순종을 책망하면서 아합의 목숨으로 벤하닷의 목숨을, 이스라엘 백성으로 아람 백성을 대신하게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합은 붕대를 감은 선지자의 이야기를 다른 사람의 이야기처럼 여기고 그가 책임을 져야 한다고 대답했지만 사실은 바로 자신의 이야기였습니다. 우리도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이야기로 읽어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보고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때로 우리의 경험과 생각, 감정과 판단과 다를지라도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면 순종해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 앞에서 자신의 뜻과 욕심을 부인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 자신을 살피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복된 인생 되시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말씀을 통해 제 자신을 볼 수 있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경험, 판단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순종이 아닌 순종으로 쓰임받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